지금 독수리 전망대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우리 그만 올라갈까요? 여기 찍고?
그럴까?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힘을 내시오.
전혀 덥지도 않고요.
이
겨드랑이 땀 절대 안 나옵니다.
겨드랑이가 흠뻑 젖었군요.
우후, 우후.
와, 이 멋진 항구 도시
우후.
젖었군요.
젖었어?
아니?
도착했습니다. 짜잔. 이곳이 독수리 전망대입니다.
근데 낮에 오니까 확실히 뭐 임팩트는 없는 것 같아. 그치?
해질녘이 오는 게 더 이쁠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여기 분명히 난간이 있고 넘어가지 말라고 써있는데 자꾸 사람들이 넘어가서 인생사진을 찍더라고요. 안 돼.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저희는 이미 사진을 다 찍었고 여기 view 좀 보여주자, 동영상으로.
그럽시다. 갑시다. 지금 현재 체감온도 30도, 코트를 입고 있네요.
나만.
지금 얼마나 더우시죠? 아이고, 정말 고생이 많으시군요. 네, 이제 코트를 벗으셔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입고 있는 이유가 뭔가요?
들고 다니는 게 더 귀찮아요. 저는 저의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어요. 덥지 않다. 덥지 않다.
오늘 햄버거 하나만 먹으셨는데, 네,
네, 배가 너무 고파요. 제가 분명히 옷 갈아입으러 호텔로 갔을 때 라면을 먹자 했는데 남편이 자빠져 잤어요.
결국 제 탓이라는 거군요.
여기 나비 좀 보세요. <laughs> 저는 남 탓을 많이 합니다. 제 탓하지 않아요. 다 너 때문이에요.
이해주는 호가 있습니다. 남 탓.
남 탓 이혜주 선생.
네.
곰새우를 먹으라고 하는데 곰새우 맛집을 추천은 안 해주셨는데 최민수 씨가 알아놓은 데가 있으니까 거기로 가도록 하죠. 렛츠.
앞으로의 계획이 뭔가요? 밥 먹고.
밥 먹고 6시에 예약해서 마사지 받으러 가서 7시에 나와서 뭐하지? 해변에서 해 지는 거 한번 구경, 노을 구경하고.
당신은 왜 이렇게 이쁘신가요?
아니야, 사람들이 라이브 방송에서 여보가 더 멋있대. 짜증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긴 어디죠?
아, 네, 여기는 에비뉴 퍼시픽이라는 한식당인데 저희는 빨리 먹고 마사지 받으러 갈 건데 메뉴는 라면, 곰새우, 잡채밥을 시켰습니다.
러시아에서도 한식을 먹는 우리들.
사실 제육도 시키고 싶고 두부덮밥도 시키고 싶고 김치찌개도 시키고 싶은데 참았습니다. 내일 가서 먹을 거예요. 내일 가서 다 먹을 거예요. 드디어 매우 매콤한 여기 게살이 있어요.
먹어보세요, 먼저.
미치겠다. 미치겠어. 한국인은 역시.
침 나와. <laughs> 맛있어? 나도 먹을래. 그만 찍어도 돼?
새우탕면 맛?
아, 그래?
비싼데? 좀 고급진 새우. 여보, 계속 찍어 먹지 말고. <laughs> 불고기가 조금 들어간 잡채덮밥. 한국인은 한식이지.
주방에 한국인이 있는 게 분명해.
그냥 한국의 맛?
<laughs>
하루에 맥주 한 잔. 우리 맥주 두 잔 먹은 적은 없지 않아?
한 잔씩 마셔.
<laughs> 한 잔. 우리 주땡님들은 댓글을 안 달아주신. 분명히 라방때 많이들 들어오셨는데 피드에는 댓글을 안 달아주시는 거예요. 다들 눈팅만 해요. 내 피드가 진짜 내 인스타 되게 좀 신기해. 악플도 없고 댓글도 없어. <laughs> 지켜만 봐요. 왜 그러시는 거죠? 저와 소통해주세요. <laughs> 드디어 곰새우가 나왔습니다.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단단한 새우 맛? 새우 10개를 먹는 맛이라고? 땅땅하게 새우 10개 먹는 맛? 이렇게 뭉쳐가지고. 아파 아파 아파. 이렇게 맛있었는데. <laughs>
다 먹었지?
네.
이렇게 잘했어? 여기는 해양공원에서 왼쪽으로 쭉 들어오면 있는 선셋비치? 이런 곳 같아요. 여기는 다 포스팅이 안 돼 있어서 한국인들이 없어. 여러분, 여기가 좋네요. 이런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곳이 있네요. 예뻐라.
헤엄쳐서 한국까지 갈 거야?
사진 찍어주면 안 될까? 하지 말라고.
<laughs>
네, 저희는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아이폰을 고정해두고 Timeless를 듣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조금 위험해요.
하지마, 내 핸드폰 떨어뜨리지 마. 근데 여기 밑에 얕아요.
얕긴 한데 핸드폰 떨어지면 바로 사망이라는 거.
분명 여기 러시아 언니 한 명이 앉아있길래 따라서 앉았는데 저희 옆으로 쫙 줄 섰어요 지금.
울지?
혼자 이렇게 이어폰을 끄고 되게 이쁜 러시아 언니가 혼자 이렇게 앉아있더라고요. 우린 눈치 없이 여기 옆에 와가지고 앉아있는데 <laughs> 지금 언니가 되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웃는 거야.
우리 때문에 그래.
마음 아파.
우리가 너무 행복해 보이니까.
아니야, 그렇다 하지 마.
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Спасибо. <laughs> 안 된다는 그거밖에 없어. 쏘리.
지금 해가 거의 다 졌습니다.
난 너를 사랑해. 되게 분위기 좋은 데서 맥주 한잔 할까 했는데 안 하기로 했어요. 들어가서 라면 먹기로 했어요.
<laughs> 라면이 좋아요. 아니, 굉장히 춥거든요, 여기 지금.
나 하나도 안 춥거든.
코트 입었으니까 안 춥지.
이렇게 따뜻합니다. <laughs>
현지인들은 안 춥겠지?
해양공원 분수대 밤에 이러네. 술 판다 술.
어떠신가요, 아르바트의 밤은?
음악가들이 나와서 연주도 하고 노래도 부릅니다. 대신 팁을 드려야 됩니다.
가만히 서서 듣고 있으면
안 됩니다. 팁을 주세요. 분위기 좋은데 좀 가자니까 자꾸 호텔 가서 자자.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잖냐. 가서 라면이나 먹자. 이러면 아재야 아재.
라면 언제 먹을 거야, 그럼?
먹을 거래 뭐야. 캐리어도 남는데 가져가면 되지. 뭐 얼마나 비싸다고.
<laughs>
어디 여행을 가든 단 한 번도 분위기 좋은데 간 적이 없다. 7시, 9시 이 사이에 자잖아 우리. <laughs> 찍지 말라고 찍지 말라고.
마지막 촬영을 앞둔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저희는 후다닥 촬영하고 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공항으로 가야 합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그런 거 치울 새가 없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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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et's go.
이렇게 아침 일찍 왜 나오셨죠?
마지막 착장을 찍고 가야 합니다. 남친 짤 한번 보여주세요. 마지막 밤이 마지막 날인데. 아, 사랑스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게. 아, 짜증나. <laughs>
도로를 건널 때 차들이 양보를 잘해줘요. 그쵸?
짱이에요. 신호등이 없는데 막 가라 그래. 가.
신호등이 없어도 여기 요런 형광 색깔 이게 있으면은 가까이 가기만 하면 차들이 멈춰요.
건너는 거죠. 이 정도면 거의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쁘다.
앞머리 자르고 오지 마세요. 후회합니다. 궁백화점 뒤에 에클레어 맛집입니다. 다들 맛있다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남편이 시켜준 pear 레모네이드. 순간 peach인 줄 알고 주문했다고 하네요. Pear 배입니다.
맛있으면 됐지.
맛 탱크보이 맛이야. 탱크보이 먹어봐.
따뜻한 탱크보이 맛.
어제는 분명히 실패했는데요. 요번엔 제가 골라봤습니다. 이게 훨씬 맛있네요.
맛있어?
맛있다. 카라멜 맛? 이거 되게 맛있는데, 이거? 아? 자, 이번엔
200.
200루블 먹어보겠습니다.
200루블.
두 번째 거. 아, 너무 달아. 너무 단 거랑 카라멜을 안 좋아해서 여본 좋아할 것 같아. 우와, 이거 봐. 안에서 이만큼 나왔어, 카라멜이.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살 완전 찔 것 같아. 젤리 것 가져왔지.
너무 달다.
너무 달죠. 전 요거를 추천하고 싶어요. 쪼리퐁 들어간 거. 블루베리 땡, 카라멜 땡. 이게 맛있네요.
안녕. 비트를 쪼개고 있다.
공항으로 갑니다. 마지막으로 인증사진 찍기 위해서 뭐라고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러시아 말이라서. 외국 오면은 외국 표지판 앞에서 사진 찍어야 하는 거 아시죠? 그래야 외국 느낌 팍팍 난다는. 저희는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수속을 마치고 공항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작은 카페가 하나밖에 없어요. 배고프신 분들은 들어오기 바로 전에 만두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제가 분명히 거기서 먹자고 했는데 이분께서 들어가면 있을 거다. 결국 들어와서 샌드위치를 먹게 됐습니다.
샌드위치 아주 훌륭하네.
만두? 여기서 먹었던 음식 중 제일 맛있는 건 난 그거였어. 만두.
그죠?
스쿠라에서 먹었던 튀김만두. 튀김만두는 종류가 하나밖에 없어요. 딱 그게 맛있어.
훌륭하죠?
훌륭하네.
맛있어?
샌드위치 맛이야. 맛있게 드세요. 자, 여기가 면세점입니다. <laughs> 가방 골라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 화장품 코너. 끝. 저기 면세점 새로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공항 자체가 너무 작아.
저 뭐 새로 만들고 있는 거 같아.
공항에서 곰새우를 샀습니다. 부모님들 갖다 드리려고 선물로 곰새우를 샀습니다. 집에 가서 한번 중탕해서 먹으면 맛있다 그래서. 근데 저희가 돈이 없어서 저희 건 못 샀어요. 한 입만 달라고 구걸하자. <laughs> 빠이빠이. 오키도키요. <laughs>